헐! 오! 너무 못 쓴다. <laughs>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은 내 마음을 사로잡아 버렸네. 내가 서래 씨 왜 좋아하는지 알아요? 이러면서 얘기하잖아요. 어, 너무 좋아요. 아이, 다 박해일 씨 때문에. 알아두면 쓸데있는 잡학사전 한예리 편입니다. 이름 한예리, 생년월일 안 돼요. <laughs> 혈액형 O형, 키 안 돼요. <laughs> 별자리 염소자리로 알고 있었는데 온띠에는 또 황소자리로 나와가지고 이거 잘 모르겠어요. 염소 어딘가 제가 이렇게 걸리나 봐요. 여러분이 알아봐 주세요. 검색하면 다 나와요. <laughs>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에프피인데 중간에 있어요. 제가 너무 계획 없는 사람들 사이에서 계획을 짜고 있는, 그리고 너무 계획적인 사람들 틈에 있으면 또 계획 하나도 없이 있고 그렇게 맹신하지는 않아요. 요즘 푹 빠져 있는 것은, 저 뭐에 잘 안 빠지는 타입이긴 하거든요. 음, 연기. 요즘 연기에 대해서 좀 같이 얘기할 사람들이 생기면서 조금 더 재미를 느끼는 것 같아요. 푹인지는 모르겠어요. 꾸준히 모으는 것이 있다면 컵이요. 무소유의 아이콘 한예리가 최근 구매한 아이템 중 가장 오래 잘 사용하고 있는 것은 똑같아요. 컵. <laughs> 물을 마시거나 커피를 마시거나 아니면 뭐 주스를 마시거나 할 때마다 그 컵들을 사용하면서 되게 뿌듯함을 많이 느껴요. 정말 아낌없이 사용하고 있고 하루에도 몇 번씩 세척을 하고 있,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뭔가 뿌듯함? <laughs> 가장 최근에 본 먹방 음식은 무엇인가요? 사실 되게 많아요. 저 먹방을 너무 많이 봐서 차돌박이랑 삼겹살, 마라탕. <laughs> 입 짧은 햇님 일주워터를 이어 최근 애정하는 나의 최애 유튜버는, 지금 저한테 또 다른 즐거움을 주고 계신 분은 배불리님이세요. <laughs> 여러분 아시나요? 엄청 귀여워요, 그분. 한예리의 소울푸드는 떡볶이! 매일 먹어도 먹을 수 있어요. 아, 물론 빵도 그런데 <laughs> 떡볶이는 가장 배고플 때 생각나고 식단 조절할 때 제일 먼저 생각나고 꼭 있어야 되는 음식 같아요.
밀떡 대 쌀떡. 이렇게 오래 고민하시나요?
아, 이게 양념에 따라서 약간 다른데요. 밀떡이 진짜 찰떡일 때가 있고 쌀떡이 진짜 찰떡인 양념이 있어가지고 이게 어, 달라요. 그때그때. 네.
국물 떡볶이.
자작한 떡볶이?
저는 국물 떡볶이. 국물 떡볶이가 최애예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계란 으깨서 먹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요즘 자주 흥얼거리는 노래는 음, 기묘한 이야기 보고 나서 맥스가 들었던 음악을 가사 모르는데 막 계속 흥얼거리고. 내재된 댄스 디엔에이를 깨우는 나의 플레이리스트. 이 음악을 들으면 진짜 뭘 해야 될 것 같은 비장함이 느껴지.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을 내 마음을 사로잡아 버렸네. 인생 영화, 아, 사실 되게 많아요. 이거 말고도 너무 많고 좋아하는 영화도 진짜 많은데 짠! 갖지 못해서 절실해지는 그런 마음들이 되게 잘 드러났던 것 같고, 그런 역할을 한 번이라도 맡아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었었고, 양조위 배우의 연기를 보면서 저런 배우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저 사람이 끊임없이 지금 말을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배우가 되고 싶어서 화양연화를 제 인생 영화로 꼽아봤습니다. 네. 앞으로 해보고 싶은 배역이 있다면 사랑하는 때 안 이루어지는 <laughs> 역할, 엄청 절절한 거 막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 다 박해일 씨 때문에. 내가 그렇게, 내가 그렇게 나쁩니까? 저는 사실 박해일 선배님 대사 진짜 좋아하거든요. 내가 서래 씨 왜 좋아하는지 알아요? 이러면서 얘기하잖아요. 어, 너무 좋아요. 아이. 한예리의 예리한 순간들을 직접 소개해 주세요. 일단은 한예리의 예리한 순간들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 기뻤어요. 이번 이십사 회 서울여성국제영화제에서 한예리의 순간들이라는 섹션명으로 이제 제 배우전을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와서 단편도 보시고, 그리고 장편도 보시고, 그리고 티비에서 했었던 네, 연우의 여름도 극장에서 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조금 특별한 시간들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많이 보세요. <laughs> 레드카펫에서는 어떤 생각을 주로 하나요? 일단 배고프다. 그리고 빨리 끝나라. 넘어지지 말자. <laughs> 세 개. 배고파요. 왜냐면 이렇게 준비하는 시간에 뭐 어디 가서 편하게 뭘 먹을 수도 없고 많이 먹지도 못하고 굉장히 긴장된 어떤 상태로 되게 오랫동안 있는 거여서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레드카펫은 정말 넘어지면 안 되니까 제일 중요한 것 같긴 해요.
배우 인생 통틀어 가장 기억에 남는 출연작. 오, 지금까지 한 것 중에 기억에 남지 않는 작품은 진짜 없어요. 굉장히 힘들다는 생각도 많이 했지만 끝나고 나서는 아, 내가 이 작품을 무슨 이유 때문에 내가 했었던 거고 내가 그 다음에 이 작품을 통해서 내가 무언가를 얻었구나 이런 게 꼭 생기기 때문에 진짜 다 중요하기는 해요. 명대사, 이게 지금 나를 어떻게 해보자는 겜까? <laughs> 조선족 말을 꽤 오랜 시간 배웠었거든요. 그 뉘앙스가 재밌었어요. 그 말의 높낮이가 재밌었어요. 당장 생각해보니까 네, 그 말이 떠오르네요. 작품이 끝날 때마다 난 선물한다. 저한테 제가 개인적으로 주고 싶었던 선물들을 하는 것 같아요. 단순하게는 잠이 들 때도 있고 그동안 저장해놨던 맛집들을 이제 투어하기 시작한다든지 먹고 싶었던 빵집만 투어한다든지 사고 싶었던 옷을 산다든지 저한테 선물을 해요. 근데 그런 시간들이 꼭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내 스스로 나에게 칭찬해주는 시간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배우를 꿈꾸는 청춘에게 한마디. 잘할 거라는 어떤 기대를 갖기보다는 많이 부딪혀 보면서 실험을 했으면 좋겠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 기회를 만들 수 있게 준비하고 당장 무언가가 이루어지지 않아도 너무 실망한 거다 포기하지 않기. 그리고 늘 도전하기. 내가 꼭 가지고 다니는 필수템 세 가지는 핸드폰, 지갑, 음, 그리고 두 개밖에 없네. <laughs> 아, 제가 특별하게 막, 어, 뭘 넣어가야 되지 않으면 많이 안, 안 들고 다녀요. 저 지갑도 심지어 잘 빠추고 다녀가지고 열차를 타고 싶은데 현금이 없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지갑이 없어서 그때 되게 당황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택시 불러가지고 그렇게 핸드폰 결제로 <laughs> 해서 타고 온 적이 있어요. <laughs> 지갑이 없어서. 네, 필수템이 세 개가 안 되네요. 네. <laughs> 한예리의 세계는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나요? 작은 따뜻함으로 좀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주변에 좋은 친구들이 많아요. 제가 조금 지치거나 힘들 때 아니면은 뭔가 응원을 해줘야 될 때 이럴 때 다들 이렇게 작은 무언가 따뜻한 것들을 던져주거든요, 저한테. 잃어버리고 싶지 않은 것들이어서 저도 소중히 다루려고 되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밸런스 게임에 왔습니다. 우후, 자기 전 내일을 기대하는 편, 하루를 돌아보는 편. 기대하는 건 아니지만 내일 할 일들을 조금 머릿속으로 정리하는 타입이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한여름 촬영, 한겨울 촬영. 저 여름이 훨씬 좋아요. 전 겨울에 약간 이렇게 생명이 단축되는 느낌을 받거든요. 뼈가 아프고요. 이렇게 호흡을 쉬면 이렇게 어지러워요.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여름에 촬영한 게 훨씬 많을 거예요. 제 겨울 촬영이 별로 없을 거예요. <laughs> 무용 쉼없이 여섯 시간 추기, 대본 쉼없이 여섯 시간 외기. 아이고, 무용 쉼없이 여섯 시간 추기. 대본 쉼없이 여섯 시간 외우기 하면은 머리가 빨리 새요. 근데 무용 쉼없이 여섯 시간 추기 하면은 약간 튼튼해지는 것도 없지 않아 있어서, 물론 뼈가 상하긴 하지만, 아는 것이 힘이다. 모르는 게 양이다. 약이다. 아, 아는 것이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르는 것보단 낫다. 이게 더 잘 어울린다. 한복하고 드레스. 한복. 그냥 제 체형이 한복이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너무 오랫동안 한복을 입었어서 그런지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제 스스로 잘 알고 제 취향이 있어요. 깃은 얼만큼 올라왔으면 좋겠고, 뭐 손목의 폭은 어느 정도 됐으면 좋겠고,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이 정리가 돼요. 근데 드레스는 기장, 음, 색깔 이러면 잘 몰라요. 레이스, 막, 어, 오늘 촬영 소감 이모티콘으로 표현. 아, 몰라요. 이런 이모티콘 있어요? 알아두면 쓸 때는 잡학사전 한예리 편 어떻게 쓸 때가 있었을지 네, 모르겠지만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한예리 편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십사 회 서울국제여성영화제가 이제 곧 있으면 여러분을 찾아뵙니다. 어, 많은 참여랑 관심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